오랫동안 타로를 공부해도 마스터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선순위 없이 한꺼번에 공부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3가지만 보시면 되는데요.
저도 한때는 카드별로 키워드들을 달달 외우던 때가 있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대실패를 맛봤습니다.
오늘은 타로카드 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로카드를 독학하려면요, 먼저 내가 타로를 왜 하려고 하는지부터 결정해야 됩니다. 이거 뭐 뻔한 얘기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운전면허를 딸 때도 면허를 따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 그 목적이 결정되어 있지 않으면 1종을 따야 되는지 2종을 따야 되는지 헷갈릴 수밖에 없고, 또 면허를 따더라도 장롱 면허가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타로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타로카드가 무엇인지보다 타로를 가지고 무엇을 할지가 더 중요합니다. 이 목적이 먼저 설정되고 나면요, 내가 타로를 어느 수준까지 또 어떻게 공부해 나갈지가 자연스럽게 결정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타로를 공부할 수 있고요. 또 실제 강의 현장에서 수강생분들 만나 뵐 때에도 목적이 설정되어 있는 분들이 훨씬 더 습득력도 빠르고 동기부여도 되기 때문에 빠른 기간 안에 타로를 마스터하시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뭐 타로는 당연히 공부하면은 상담사로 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타로가 굉장히 쓰임새가 많습니다. 타로 상담사뿐만 아니라 직장인 분들도 타로를 배워서 주변 동료분들을 봐주시면요, 직장에서 인싸가 될 수도 있고, 또 내성적인 성격 때문에 대인관계가 쉽지 않은 분들도 먼저 다가갈 수 있는, 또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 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또 영업하시는 분들도 거래처와의 짧은 만남에서 뭐 간단하게 오늘의 운세만 봐드려도 굉장히 강한 임팩트를 남길 수 있죠. 교직에 계신 분들도 학생들과 대화의 시간을 쉽게 자연스럽게 가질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나 부부관계에서도 뭐 우리 대화의 시간 좀 갖자 그럼 좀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내가 타로 좀 봐줄게 이렇게 얘기하면은 쉽게 대화의 시간이 만들어질 수 있죠. 그림을 보면은 여러 가지 표현들, 상징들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초보 때부터 이 많은 상징들을 한꺼번에 공부하려고 하면은 금방 질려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상징들을 먼저 봐야 됩니다. 타로 입문자 분들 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타로를 공부했는데 마스터하지 못한 타로 장수생 분들에게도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오랫동안 타로를 공부해도 해석이 쉽지 않고 마스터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선순위 없이 동시에 많은 것들을 공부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심지어 외우기까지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타로가 더 어렵게 느껴지고 마스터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3가지만 보시면 되는데요. 먼저 인물의 큰 몸동작을 보시면 됩니다. 서 있다든지 아니면 뭐 앉아 있다든지 아니면 주춤거리면서 서 있다든지 아니면 뭐 말을 타고 있다든지 이 큰 몸동작을 보시면 좋고요. 메이저 카드를 보실 때는 이 옷차림도 좀 같이 봐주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인물이 응시하고 있는 곳, 인물의 시선을 따라가서 보시면 됩니다. 타로 카드는 우리의 모습, 고민을 비추는 거울이잖아요. 그래서 타로 카드의 인물이 무언가를 뚫어지게 보고 있다면 실제로 그 인물로 대변되는 그 사람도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겠죠. 세 번째는 배경인데요. 배경을 보실 때는 너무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보지 마시고 밤인지 낮인지 이런 큰 어떤 계절의 변화나 시간의 변화만 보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섬세하게 보신다면 뒤에 뭐 물이 있는지 정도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이 세 가지 우선순위에 의해서 카드를 보시면 쉽게 카드를 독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림을 보면서 어떻게 공부해 나가면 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어색한 포인트가 하나 있죠. 네, 제가 골든 리트리버를 좋아해서 처음에 타로를 공부하실 때는 보통 인터넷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서점에 가서 책 한 권을 사가지고 거기에 적혀있는 이런 키워드들, 단어들을 다 적어놓고 외우실 겁니다. 입문하시는 분들의 보통의 모습인데, 저도 한때는 카드별로 키워드들을 달달 외우던 때가 있었습니다. 카드별로 뭐 적게는 30개에서 50개 정도 적어서 다니면서 계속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계속 끊임없이 그걸 보고 외우고 했던 것 같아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대실패를 맛봤습니다. 카드별로 키워드를 50개씩 외워서 툭 건드리면은 막 이렇게 읊을 정도로 하면은 실전에서 떠듬떠듬 말은 할 수 있습니다. 눈앞에 카드를 두고 내 기억력에 의존해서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리딩을 하는 게 아니라 내 기억력에 의존해서 말을 하는 거죠. 사실 해석이라고 좀 보기 어렵고요. 이 타로의 본질인 상담의 그 목적에도 부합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 위주로 뼈대를 먼저 그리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자료를 바탕으로 나뭇잎을 붙여나간다는 식으로 공부를 해나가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여기 태양, 그리고 인물이 앞으로 가고 있죠. 인물의 어떤 동작, 모습, 그리고 발을 내딛고 있는 이 절벽, 이 세 가지만 알면 바보카드를 실전에서 바로 적용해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타로카드가 그려졌던 과거 농경사회를 보시면 해가 뜨면은 일하러 나가고 해가 지면은 쉬고 어떤 때를 의미하는 게 태양이었거든요. 그래서 해가 떠 있다는 건 때, 어떤 변화의 시기, 때가 왔다 이런 의미가 있고, 인물이 어딘가를 보면서 앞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어요. 인물이 그쪽을 보고 걸어서 나아가고 있다는 거는 그쪽 방향에 관심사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러니까 어떤 열망과 관심사를 가지고 그쪽으로 향해서 가고 있다, 이걸 알 수 있고, 또 발이 내딛고 있는 이 땅을 보시면 절벽이에요. 발을 내딛고 있는 이 땅이라는 거는 현실적인 지반을 말하는 겁니다.
즉 아직 현실적인 여건은 충분하지 않거나 뭐 준비가 덜 됐거나 뭐 아직은 완충된 상태는 아니다. 이 정도는 알 수 있는 거죠. 이 세 가지만 알면 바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새로운 연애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질문했다고 해보면 연애를 하고 싶은 마음, 열망은 가득하지만 현실적으로 가능성이나 기회는 크지 않을 것으로 보여. 이렇게 리딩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이직할 수 있을까라고 질문한다면 이직하고 싶은 마음, 그 답답함은 충분히 공감하지만 아직 이직의 기회라든지 현실적인 가능성은 충분하지 않아 보여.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같은 상징이라도 또 질문이나 고민 상황의 성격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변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이미 이직 준비 다 끝냈고 이미 뭐 시도까지 다 했어요. 결과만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이 절벽이 준비가 부족한 게 아니라 당연히 시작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충분하기보다는 좀 미숙한 상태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변화, 시도, 상황을 맞이할 수 있겠다. 이렇게도 리딩할 수 있겠죠. 그럼 이런 키워드들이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료는 어떻게 활용하는 거냐면 이 카드를 개괄적으로 이해를 한 상태에서 이렇게도 해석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이해하는 식으로 봐야 됩니다. 자유연애. 그럼 당연히 자유연애겠죠. 어딘가에 얽매이기 싫어하고 열망만을 가지고 나아가는 방향이니까 뭐 썸 단계일 수도 있겠죠. 뭐 아직까지 현실적으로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는 어떤 상황일 수도 있겠죠. 당연히 뭐 순수할 거고, 뭐 당연히 뭐 정규직이라기보다는 뭐 이런 상황일 수도 있겠죠. 무조건 이런다는 게 아니라 어떤 고민 상황에서는 이렇게도 해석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당연히 뭐 순수할 수도 있고 도전할 수도 있고 예술가적 성향이 있을 수도 있겠죠. 이런 고민 상황에서는 뭐 이렇게도 해석이 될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하듯이 살을 붙여 나가면서 공부를 해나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타로카드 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 결국 타로의 본질은 대화입니다. 누군가와 소통하거나 나의 내면과 소통하는 게 타로의 본질이죠. 끊임없이 타로카드의 본질과 목적이 무엇인지를 계속 되새김질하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좀 더 쉽고 재밌게 또 빠르게 타로를 마스터하실 수 있을 겁니다. 타로카드라는 아날로그 매개체를 통해서 더 선한 영향력을 펼쳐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타로 알려주는 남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카카오톡 채널 타로 알려주는 남자를 친구 등록하시면 가장 빨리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